자, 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이일 열한 시 십육 분입니다. 음, 자, 십이월에는 어, 이틀하고 하루 쉬는 이근 일휴, 예, 하고 있습니다. 이, 이틀하고 하루 쉬고, 오늘이 하루 휴무날입니다. 예, 이틀하고 하루 쉬는 날. 음. 자, 오늘은, 음, 어, 물론 뭐 저도 초보자지만, 음, 그, 그 오늘은 그 저거 한번 소개시키려고 영상을 한번, 음, 요거, 요거, 어, 그 손님을 콜이 들어와 손님을 만나러 갔는데, 예, 손님이 다른 곳에 계세요. 음, 그래서, 어, 너무 멀리 있는 거예요, 이 손님이. 그래서 이제 이런 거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그 저는 유월 달에 상주에서 교육을 받았고요. 예, 뭐 칠월 중순에 메다 승인이 났고, 음, 어, 이제 한지가 거의 한, 한 오 개월 가까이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은 예, 근무 타입을, 어, 제 나름대로 직장인이다 생각하고, 예, 이렇게 소박하게 나름대로 한번 소소하게, 소소한 표현이 맞나? 음, 아무튼 이렇게 해서 현재는 이 타입으로, 어, 어, 근무를 하고 있는데, 예, 며칠, 며칠 전부터는 지금 자꾸 약속이 생겨서, 예, 한 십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고 미리 일찍 좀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저는 오 대 광역시 중에, 예, 서울을 빼고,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대구에 있습니다. 예. 어, 매출이 요 세 곳이 좀 안 좋아요. 상주 교육센터 데이터에서, 어, 그런 데이터를 갖고 있어서 교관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자, 케이 파이브로, 어, 전차주가 이 년, 제반 삼 년 정도 운행할 계획입니다. 음.
자, 오늘은 그 손님 신고에 대해서 어, 제가 콜센터에 직접 통화를 했습니다. 예, 요거는 통화 내역이 있는데 콜센터 상담원 어, 그 분의 또 개인적인 또 정보를 유출하면 안 되니까, 예, 손님 신고 요거 뭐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그 공지가 떴어요. 교육 공지. 음, 십이월 이십육일로 예, 교육 공지가 떴습니다. 예, 십이월 이십육일 아홉 시. 음. 자, 이렇게 한번 오늘은 두 가지로 한번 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어, 공지가 나왔죠. 십이월 이십육일 날 아홉 시에 예, 그 반드시 교육 시작하기 전에 택시 자격증 유효 확인 요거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음, 요거는 어디서 하느냐? 어, 요거는 어디서 하느냐? 요거 마이 페이지 들어가시면 지원 자격 확인이 있습니다. 요 동의합니다 누르고, 음, 이름이랑 그 인적사항, 주민번호에 간단한 거 확인하셔가지고 요거, 예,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음. 아시겠죠? 요거 유효 자격, 그리고 날짜가 제가 보니까 대충 보니까 요 백이십팔 명씩 이렇게 교육이 있는데, 어, 저는 한 사 번에서 팔 번 정도가 아마 좀 느슨하지 않을까. 아, 대다수 빠-, 좀 급하신 분들은 일, 이, 삼 번, 저 여유 있으신 분들은 구, 십, 십 여기 그 교육 회차 수가 있죠. 이렇게 할 것 같아요. 화성은 좀 인원수가 좀 적고 상주가 인원수가 좀 많네요. 음. 자, 아무튼 요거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제가 그 손님이 연락이 되었는데, 어, 연락이 되었는데 취소를 할 줄 모른대요, 본인이. 이럴 경우는 참 난감하죠. 그래서 제가 콜센터에다가 직접 전화를 했어요. 음, 전화를 해서 어, 이거 상황이 지금 이렇다, 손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하니까 요 위에 보면 상단에 손님 신고라고 있습니다. 음, 요걸 누르면, 어, 이렇게 신고할까요? 뜹니다. 그런데 이거 신고하면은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제가 콜센터에다 물어보니까, 예, 제가 커피 한잔 마시면서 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떤 질문을 던졌냐면은, 어, 저한테는 문제가 없나요? 하니까 콜센터 직원이, 예, 손님이 잘못한 거니까 문제될 게 없습니다. 어, 그럼 손님한테 문제될 거 있나요? 손님한테도 문제될 거 없대요. 그래서 요거를, 어, 스샷을 한 개 떠놨습니다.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음, 이렇게 떠놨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이 있었고, 어, 음, 요거 처음 겪는, 최근에 요거 좀 처음 겪는 그, 저거 손님한테 전화해서 취소를 해달라고 늘 말씀을 드렸는데, 요런, 어, 요런 경우는, 어, 손님 신고로, 예, 손님이 예를 들어 전화를 안 받거나, 어, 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음, 일단 도착하면은 여기 메시지 보내는 게 있어요. 보시면 요거, 요거, 요거 보시면 도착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세요. 요거 일단 먼저 한번 보냅니다. 음, 보내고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기다렸는데 이날 팔 분 기다렸네요. 팔 분. 손님이 안 나와. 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음, 일단 손님 신고로, 예, 확정을 해도, 예, 큰 문제가 없다. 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어, 이렇게 신고를 해서 넘어갔고, 음, 얘도 마찬가지로 한 십 분 정도, 예, 길바닥에서 그냥 아파트 단지 내에서, 예, 시간을 까먹었죠. 이 손님은 또 연락이 되었어요. 연락이 되었는데 본인이 연락 온 게 아니고 제가 전화를 해서 받은 거고, 이 손님은 전화를 한 다섯 번 했는데 계속 거절을, 그 전화 그 있죠? 안 받기. 그, 그걸로 넘어가더라고. 그래서 콜센터 직원한테 연락을 하니까, 음, 요거는, 어, 저기 손님 신고를 해도, 어, 우리 그 실제 운전하는 기사님들한테는 별 문제가 없다. 어, 이런 내용을 확답을 받았습니다. 음, 많죠? 이렇게 신고할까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최근에 이제 느낀 건데, 이 카카오를 이용하시는 분이 조금씩 늘어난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처음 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손님을 태워보니까. 본인은 앞, 그 여기서 불렀는데, 예, 여기에 나와 있어. 예, 예를 들어서 아파트가 자기가 여기, 여기가 백일 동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음. 그런데 집에서 불렀는데 우리 기사들한테는 여기로, 여기로 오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막상 여기로 가면은 여기 없어. 음, 이때는 여기 거리가 실제로 뭐 한 오백 미터 내외니까 차로 가면 금방 가죠. 음, 오백 미터 내외니까. 예. 근데 이런 경우는 괜찮은데, 어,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여기 사거리가 이렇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좀 큰 사거리라고 가정을 할게요. 본인이 여기서 불렀는데, 예, 위치를 여기다 찍어 놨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자, 그 대구에는 좌회전 안 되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 이렇게 가서 이렇게 유턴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야 돼. 예. 여기로 오라고 하면은 귀찮아 하니까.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은, 손님 너가 위치를 잘못 정했어 이렇게 이야기하면 얘는 기분 나빠해. 예. 지가 위치를 잘못 해놓은지도 몰라. 음, 요거 꼭 주의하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음, 저는, 어, 좀 기다려 주시겠어요? 이 정도까지만 이야기하고, 예, 이렇게 태우러 갑니다. 태우러 가면은 뭐 어쩌고 저쩌고 왜 위치가 여기 했는데, 어, 저, 저쪽으로 했느냐 막 혼자 막 그래. 난 속으로 네가 거길 불렀지 내가 우리가 네가 여기 있는지 저기 있는지 어떻게 하냐 속으로는 그러지. 그런데 이제 잠시라도, 어, 비유 좀 맞춰줘야 되니까 그런 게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성격이 좀 욱하시거나 다혈질이신 분들은 이런 거 좀 잘 조심하셔서 슬기롭게, 예, 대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요거 내릴게요. 자, 그리고, 어, 제가, 음, 그 시외 지역, 어, 콜로 손님을 받으면 안 됩니다. 어, 자, 내가 예를 들어서 그 대구에서, 대구에서, 음, 하양을 가고 있어요. 하양은 경산 경북입니다. 경북. 하양은 경북이에요. 음. 이렇게 가다 보니까 경북에서 콜이 들어온 거야. 음, 가는 도중에 미리 배차 콜로 들어왔어요. 예, 저는 소리를 좀 작게 해놨다 보니까 못 들었나 봐요. 콜 들어온지도 몰랐어. 예, 그래서 완료하고 나니까 콜이 들어와 있네. 어, 그래서 손님한테 전화를 해서 어, 이거 그 손님이 아실 줄은 모르겠지만 대구광역시랑 경산은, 어, 이게 이 콜로 받으면 불법이다. 어, 혹시 그 취소 가능하시겠습니까? 손님하고 이렇게 통화를 하셔야 돼요. 이거 모르고 태웠다가, 어, 모르고 태웠다가, 예, 나중에 낭패당할 일 있습니다. 어, 꼭 조, 조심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예, 손님 통화했죠. 예, 요거, 예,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댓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뭐 궁금하신 내용 있으신지 없으신지 한번 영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에, 자, 봅시다. 어, 이거 게시됨 댓글, 내가 응답하지 않은 댓글, 응답하지 않은 댓글. 어. 개인택시 십일 일차 새내기입니다. 전직 화물 이십오 년차 택시 만만하게 받다가 십 일 만에 멘붕 터져서 걱정입니다. 지역은 서울이고 출근 나가는 게 두려울 정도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신입사원인데 저도 매도도 안 되는데 어, 현재 주간만이라고 했는데 지, 지칠 때까지 고민했는데 매출이 이십만 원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아, 이거 카카오 가맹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카카오 가맹 신청하셔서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카카오 티블루 가맹 신청하시면, 예, 예, 됩니다. 저도 처음에, 어, 시간당 만 원 올리기가 힘들었어요. 저도 멘붕 왔었어요. 근데 카카오 하면은 상황이 달라집니다. 예, 뭐 대구는 그 대구로도 있고 뭐 운불련도 있고 뭐 있는데, 어, 제가 느낀 거는, 어, 손님들, 어, 이제 메모장에 써볼게요. 손님들 백 명 중에 구십 명이 카카오를 써요. 음, 이거는 기사가 문제가 아니고 손님들이 카카오가 편하대. 예, 제가 제 입으로 물어본 게 아니고 지네들이 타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대구는. 예, 손님들이 편하다는 걸 제가 어떡합니까? 예. 신청, 하여튼 아무튼 힘내시고 카카오 가맹 네이버에 좀 잘 안 되시면 가족들이나 젊은 그 우리 십사 년생이면 젊으시니까 네이버 검색창에 카카오 아니면 핸드폰에 카카오 티블루, 어, 티블루 이렇게 치시면 여기 신청하는 게 나와요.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 치시면, 예, 순번대로, 어, 거기 치시면 연락처랑 뭐라, 뭐라 이렇게 나, 치는 게 나와요. 별로 어렵지 않아요. 요거 쳐서 가지고 꼭 신청하셔서 한번 해보세요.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힘내시고요. 아유 참, 예. 서울이면은 대구보다는 더 좋은 지역이신데 이십만 원은 그냥 서울은 그냥 장난이죠. 어, 카카오 하시면, 음, 좋아요. 예, 저는 뭐 카카오 찬양자는 아니고 다 대안이 없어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매출 올려야 되니까. 음, 대구는 평균 시간 이만 원 정도 나옵니다. 음, 서울은 제가 이제 건너 건너 들었는데, 어, 제가 알기로는 좀 조금 좀 베테랑 되시면 한 삼, 사만 원은 우습게 한답니다. 예. 자, 신청 연습을 할 수 있나요? 이거, 이거 아침에, 어, 제가 한번 영상 그 해보려고 들어가니까, 예, 이게, 아, 이게 교육이 버스 교육에 들어가면 이게 있는데 버스 교육이 지금 없어졌어. 예, 이게 지금 왜냐하면 교육 일정이 없어가지고 여기 보시면 버스 교육 과정 이게 있는데 이게 날짜가 나와야 되는데 올해가 벌써 십이월이라서 다 끝났어요. 그래서 이게 공인인증서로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아까 아침 영상 만들다가 못 찾아서, 예, 그냥 스톱 시켰어요. 예, 도움, 도움이 안 되네요. 음. 교육비가 너무 많이 비싸, 교육비가 좀 비싸죠. 예, 예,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천개인 택린 인사드립니다. 좋은 정보, 예, 유튜버 활동하신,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직한 분석입니다. 이건 저, 적어갖고. 음.
자, 아무튼, 어, 오늘은 댓글 요렇게 확인을 했고요. 예, 택시 하시는 분들 꼭 힘내시고, 예, 저도, 어, 지방에서, 예, 좀 멘탈 잡아가지고, 예, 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교육 일정 나왔으니까, 예, 시, 어, 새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저거 하시고, 어, 오늘 손님 신고, 예, 그리고 교육 일정, 예, 어, 알아봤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은 영상 제작, 어, 아, <laughs> 제작이 아니고요. 만들어 봤습니다. 예, 제가 말하다가 좀 버벅대거나 이럴 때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뭐, 이게 좀 중요합니까? 아유, 뭐 살아가는데 뭐 이제 쪽팔리는 것도 없습니다. 예. 자, 아무튼 택린이 김종혁이었고요. 이제 약 한 오 개월 되어 갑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간을 좋아합니다. 이상입니다. 영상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저는 또 개인적으로 볼일도 좀 보고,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올리고 녹화 중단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